오늘 본문의 말씀은 두 종류의 사람들이 함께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대제사장들, 바리새인들, 그리고 서기관들로 예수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무리들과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한 시몬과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쏟아내은 한 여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두 부류를 보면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음모하는 그런 사람들은 당시 신앙인들이었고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의 친구들이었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했던 사람들은 신앙인들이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던 그런 신분의 사람들이었습니다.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 여인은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고 계신 예수님의 그 발 앞에 값진 향유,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렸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을 자세히 보면 향유가 값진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값진 향유 앞에 매우라는 수식어를 함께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수식으로 계산하여 보면 이 여인이 부은 향유 옥합은 노동자 1년치 월급에 상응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나 매우 값진 향유라는 것은 이 여인에게 있어서 노동자 1년치 월급 이상의 가치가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. 적어도 이 여인에게 있어서 향유 옥합의 가치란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만큼 큰 가치의 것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여인의 몸으로 향유 한 옥합을 모으기 위해 그곳에 쏟아부어야 하는 수고와 헌신은 일반적인 남자들의 수고와는 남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렇게 이 여인은 그 향유가 옥합 속에 한 방울 한 방울 늘어날 때마다 마음으로 스스로 나는 이것으로 힘을 얻을 수 있어 안정감을 찾고 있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위로를 받고 힘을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. 기뻤을 것입니다. 사람들이 무엇라 해도 이것만 있으면 괜찮아. 기름만 모아지면 더 이상 여인의 몸이라고 사람들이 나를 무시할 수 없어. 그렇게 자신을 위로하고 힘들게 한 방울 한 방울 향유를 옥합 속에 모았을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여인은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, 더 채우기 위해서, 더 채우기 위해서 모든 힘겨운 시간들을 참아가며 최선을 다했고 채워지면 채워질수록 그것으로 하여금 위로를 받았을 것입니다. 내가 가진 소유와 내가 가진 그 향유 옥합이 나의 가치라고 그렇게 여기며 쌓아왔을 것입니다.
그리고 그 여인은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며 힘든 시간들을 견디어 왔습니다. 그 여인에게 있어서 여인의 몸으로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 자신을 대변해 줄 수 있는 것은 아마 향유가 아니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. 어찌 보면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오늘 예수님 앞에 쏟아부은 향유였을지도 모릅니다. 인생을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모았던 것이 이 향유였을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이 여인은 남보다 한 방울이라도 더 모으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열심히 노력했을 것입니다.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는 안 돼. 더 가져야지. 저 사람보다 더 가져야지. 더 많이, 더 많이 있을 때 나의 미래가 열릴 수 있어. 더 많이 있어야 나의 미래를 살 수 있어. 이것이 나의 희망이야, 소망이야 라고 그렇게 힘들게 힘든 시간들을 견디어 왔을 것입니다. 그렇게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이 향유 옥합이란 것은 세상의 가치로, 세상의 것으로 바꿀 수 없을 만큼 매우 소중한 것 중에 하나였습니다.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이렇게 소중하고 값진 것을 예수님 앞에 한순간 쏟아 놓았습니다. 무엇 때문에 이 여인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고 자신의 전부로 여겼던 그것을 예수님 앞에 쏟아 부을 수 있었을까요? 그것은 사랑 때문입니다. 진정한 사랑을 발견하게 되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었던 모든 대상과 가치 기준이 바뀔 수 있습니다. 이 땅에 우리가 전부라고 여겼던 것들을 우리는 주님의 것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어느 목사님께서 저는 딸을 사랑하기에 돈을 씁니다. 돈을 쓰면서도 너무 좋습니다. 돈 아까워서 자녀를 버리는 사람은 없습니다. 돈 아까워서 연애하지 않으려는 청년은 없습니다. 그것이 사랑입니다. 예수님을 만나면 그렇게 됩니다. 라고 하신 말씀이 기억납니다. 우리는 자녀에게 힘들고 어렵게 모은 돈을 쓸 수 있습니다. 때로는 자존심까지 구겨가며 그렇게 힘들게 모았던 돈을 자녀를 위해서는 쓸 수 있습니다. 내가 못 먹고 못 먹으며 악착같이 모았던 그 돈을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는 우리는 아낌없이 쓸 수 있습니다. 그 이유가 바로 사랑하기 때문입니다. 오늘 예수님을 만난 여인은 예수님 안에 있는 진정한 사랑을 발견하고 그동안 자신의 모든 것으로 여겼던 그 매우 값진 향유를 다 쏟아 부을 수 있었습니다.
이런 모습을 보며 4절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하여, 그 여인을 향하여 어찌 이렇게 값진 향유를 허비하느냐고 화를 내는 모습입니다. 어떤 사람에게는 여전히 그 향유가 세상의 가치로 남아있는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, 어떤 사람에게는 세상의 값진 모든 것을 다 쏟아내어도 아깝지 않을 만큼 귀한 예수 안에 있는 십자가의 사랑을 발견하고 그 안에 참된 평안과 소망을 발견하고 기쁨을 누리는 그런 삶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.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실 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예수님을 초청하면 예수님이 나의 것을 먹고 나의 것을 축내는 분이시다라고 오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것이 떨어지면, 우리의 것이 다 주님 앞에 쏟아지게 되면 우리는 영원히 마르지 않는 풍성한 주님의 공급하심으로 그분의 것을 먹게 될 줄 믿습니다. 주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의 것을 내려놓으면, 주님의 사랑이 너무 귀해서 우리의 것을 드리면 우리의 것이 다 비워진 것이 아니라 비워진 그것 가운데 세상으로 채울 수 없는, 세상의 것으로 채울 수 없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, 그 풍성함이 날마다 우리에게 더할 줄 믿습니다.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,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과 불안함 속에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? 이것만은 내게 꼭 있어야 해 라고 그것을 얻기 위해 전전긍긍하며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? 이 시간 우리를 풍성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우리의 모든 것을 비워도 비움이 아닌 우리를 채워주시고 더 풍성케 하시는 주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, 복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.